샬롬! 저는 지씨티씨 사십사 기 황준혁 훈련생 간사입니다. 한창 더운 요즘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풍삶 큐티를 통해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눈물의 작별을 뒤로한 바울 일행은 배를 타고 가며 고스, 로도, 바다라, 베니게, 두로, 돌레마이, 가이사랴를 거쳐 예루살렘에 갔습니다. 여러 도시를 거치며 바울은 제자와 성도들을 만나 시간을 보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환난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바울의 심경은 어떠했을까요? 분명히 마음이 무거웠을 겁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그저 고난을 받을 것으로 인해서 마음이 무거운 게 아니었습니다. 곳곳에서 그가 세웠던 제자들을 이제 다시는 못 볼 수도 있을 것이라는 사실이 그의 마음을 더욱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두로에서 칠 일, 돌레마이에서 하루, 가이사랴에서 수일 등 가능한 대로 들르는 곳마다 제자들과 동역자들을 만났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고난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중에도 제자와 동역자들과 최대한 시간을 보내려는 모습을 통해서 그의 절절한 사랑을 드러냅니다. 바울처럼 우리도 섬기고 사랑할 순장이 있고 순원이 있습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한편 두로의 제자들은 성령의 감동을 받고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간청합니다. 가이사랴에서도 유대로부터 찾아온 아가보라는 예언자를 통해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유대 사람들에게 붙잡혀 이방인에게 넘겨질 것이라는 직접적인 예언을 듣기도 합니다. 사람들의 만류 속에서도 구주이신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하고 죽을 것까지도 각오하고 있다는 바울의 고백은 그저 아름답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당할 고난을 통해서도 세상에 예수님의 이름이 더욱 드러나며 영광을 받으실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뜻대로 자신이 사용되길 원했던 바울은 사람들의 만류를 뒤로하고 예루살렘에 도착하였습니다. 온전히 예수님의 뜻대로 사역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저는 일 년 전에 몽골로 단기 선교를 가서 이것을 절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몽골에서 현지 학생들에게 영상 강의를 제공하고 단편 영화를 함께 제작하는 필름스쿨이라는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영화 제작을 통해 현지 학생들과 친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두 가지의 욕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단편 영화를 잘 찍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함께 영화를 찍는 팀에서 현지 친구들과 빨리 가까워져서 복음을 직접적으로 제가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제 기대와는 다르게 현지 친구들끼리만 대화가 이루어지고 영화 기획을 하는 상황들을 보면서 마음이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였더니 예수님께서는 제 힘으로 선교하려던 저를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주체적으로 뭔가를 하려 하기보다는 그저 함께하던 친구들을 섬기며 사랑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오히려 힘을 빼니 현지 친구들과는 자연스럽게 친해졌고 그들에게 간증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지고 주일에 같이 예배를 드릴 수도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리던 중에 몽골 친구들과 헤어질 날이 머지 않았음을 보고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이제 제가 몽골을 떠나게 되면 이 친구들을 다시 만나기 어려울 겁니다. 예수님께 이 영혼들을 맡깁니다. 이들의 삶에서 반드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이처럼 예수님께서 제게 허락하신 시간 가운데 만나게 해주신 몽골 친구들을 그저 끝까지 사랑하는 것, 그게 예수님께서 몽골에서 저에게 부탁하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시작한 사역일지라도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쓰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역에 힘쓰다 결과에 집중하다 보면 그 과정까지도 제대로 흘러가지 않게 됩니다. 순장은 단순히 사역하는 자가 아닌 한 영혼을 품으며 사랑하는 자입니다. 오늘은 방학 중에 만나지 못했던 순원 혹은 순장에게 연락해 보는 건 어떠실까요?